안녕하십니까. 혹시 역사상 가장 큰 복권 당첨 금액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파워볼 잭팟인 이십억 사천만 달러입니다. 원화로 하면 대략 이조 육천억 정도 되는 금액인데요. 그것도 한 명에게 돌아갔습니다. 이 럭키 티켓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Los Angeles 카운티에 있는 알타데나 시리에서, 시에서 시리아 이민자가 운영하는 gas station에서 나왔는데요. 이 gas station 주인인 조셉 차하이드는 여느 때처럼 아침에 출근했더니 캘리포니아 복권국, 복권국 담당자가 커다란 백만 달러 보너스 수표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십억 달러, 야, 진짜 말 그대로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도 이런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만약에, 만약에 내가 복권에 당첨이 되었다면 반드시 기억해 두어야 할 일곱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당첨이 되지도 않았는데 김칫국부터 마시면 어떡하냐고요? 네, 맛있는 음식 먹기 전에 목부터 축이기 위한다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상상에는 커트라인이 없으니까요. 자, 어쨌든 지금부터 즐거운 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복권 금액이 큰 당첨의 행운이 나에게 찾아왔다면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네, 가장 중요하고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당첨된 복권의 관리입니다. 말하자면 이 당첨된 복권이 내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해두어야겠죠. 어떻게 확실히 해두냐? 첫 번째, 복권에 서명을 해둬야 합니다. 그리고 요즘 누구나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으로 사진도 찍어두면 좋겠죠. 더 좋은 방법은 복권을 들고 당첨된 티켓 번호와 서명, 그리고 본인의 그 모습이 들어있는 비디오 영상을 찍어둔다면 더 좋겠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아주 안전한 곳에 보관해 두셔야 한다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겠습니다. 두 번째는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공원에서 가서 혼자 노래를 부르던, 난 더 이상 빚으로 고생할 필요가 없다고 큰 소리로 산에 올라가서 외치시던, 혼자 마음껏 즐기되 이 사실을 남에게 절대 알리면 안 됩니다. 가족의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함께 사는 가족에게는 말해도 될 수도 있겠죠. 중요한 것은 소문이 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대부분의 주정부에서는 당첨자의 신상을 공개합니다. 주정부에서 신상을 공개해서 알게 되는 것은 어쩔 수 없겠죠. 그리고 그때가 되면 이미 내가 당첨금에 대한 여러 가지 준비를 마친 후가 되니까 당황되는 상황을 좀 더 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당첨된 사실을 복권국에 알리는 것은 당첨금에 대한 대책이 어느 정도 정리된 후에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복권이 당첨되게 되면 그 사실을 백팔십 일 이내에 신고하면 되는데요. 백팔십 일이면 약 육 개월 정도가 되니까 복권 당첨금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충분한 시간을 가지실 수 있으십니다.
네 번째는 개인 신상에 대한 것을 최대한 공개하지 말아야 합니다. 큰 당첨금을 거머쥔 것은 대단한 행운입니다. 이런 행운이 생기게 되면 당연히 미디어에서 많은 인터뷰를 요청을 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전화번호를 변경한다든지 당장 임시 거주지를 마련해서 이전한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신상보호 조치를 해야겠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인터뷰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가족 상황 등 본인의 개인 신상에 대한 노출은 최대한 자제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전문가의 고용입니다. 이런 행운이 찾아오면 제일 먼저 고용해야 할 전문가는 변호사와 회계사입니다. 전문가를 통해서 당첨된 티켓을 어떤 방법으로 복권국에 알리고 보호받기 위해서는 또 어떤 조치가 필요한지를 상담받으셔야 합니다. 말하자면 복권 당첨자로서의 권리는 무엇이고 복권 금액 청구 절차는 어떤 것이며 나에게 주어지는 의무는 어떤 것이 있는지와 같은 전반적인 권리와 의무에 대한 검토와 조언을 받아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복권 금액을 한꺼번에 받아야 할지 아니면 분할로 받는 것이 좋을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것은 복권 당첨되신 분이 결정해야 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엄청나게 큰 돈이 한꺼번에 왔다 갔다 하는 결정이기 때문에 이 결정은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지난해 십일월에 당첨된 사람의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이십억 사천만 달러를 이겼다면 한꺼번에 받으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모두들 아시고 계시는 것처럼 이십억 사천만 달러를 이겼다고 이 금액을 모두 받지는 못합니다. 누가 기다리고 있죠? 네, 바로 그 유명한 엉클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첨자가 거주하는 곳과 당첨된 주법에 따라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일단 현행세법에서 정하고 있는 연방최고소득세율은 삼십칠 퍼센트니까 대략 세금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를 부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일단 약 육십 퍼센트 정도를 받게 되겠네요. 그러면 대략 십이억 달러 정도를 손에 쥐게 되는데요. 야, 엄청나죠? 럼섬으로 한꺼번에 받게 되면 이 세금을 제한 나머지인 십이억 달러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돈은 이제 내 겁니다. 맨션 같은 집을 사던 별장을 구입하던 자가용, 비행기, 여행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분할로 받기를 원한다면 삼십 년 동안 나누어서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복권국에 따르면 대부분의 당첨자들이 분할보다는 럼섬으로 한꺼번에 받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복권 당첨자가 이렇게 큰 돈을 관리할 능력이 부족하다면 분할로 받는 것도 실수로 큰 돈을 짧은 시간에 없애버리는 우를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분할로 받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당첨자의 나이, 판단 능력 수준 이런 것을 고려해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일곱 번째는 돈 관리입니다. 이 부분은 회계사 등 재정 전문 그룹을 통해서 도움을 받으셔야겠죠. 현재 나의 재정 상태를 보고 정리해야 할 빚이 있다면 정리하고 수많은 비영리 자선단체 등으로부터 요구받는 도네이션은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그리고 직장 동료, 친척, 상속과 증여 등 처리해야 할 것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리더스 다이제스트에 따르면 칠십 퍼센트의 복권 당첨자들이 오 년 내에 당첨된 재산을 모두 탕진한다고 합니다. 물론 당첨된 금액의 크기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이런 통계는 돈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복권이 당첨되었을 때 어떤 조치와 준비를 해야 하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복권 당첨이라는 행운은 꼭 행운으로 마무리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리더스 다이제스트에서, 어, 언급했던 것처럼 복권 당첨자들의 칠십 퍼센트가 오 년 내 당첨금을 모두 탕진한다는 것은 매우 충격적인 일이죠. 이런 요인들 중에는, 요인들 중에는 이혼과 같은 가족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고, 복권을 구입했을 때 직장 동료 또는 동거인이 참여를 했다면 법적 소송까지 일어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복권이 당첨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던 일곱 가지를 꼭 명심하시고 관리를 잘 하셔서 행운을 잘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토끼해가 밝았습니다. 금년에 복권 당첨이 되었건, 사업의 성공이 되었건, 자녀의 성공이 되었건 구독자 여러분들께 큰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투자를 권하고 누군가는 재테크를 권할 때 비씨파이는 생각했습니다. 그것만이 최선일까? 그래서 비씨파이가 시작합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에이아이가 똑똑하게 알려주는 미국 최고의 돈 굴리는 플랫폼. 새는 돈 없도록 정기 구독료 관리, 실시간 가계부, 실시간 손익계산서, 은행과 투자 계좌 잔액 조회, 크레딧 카드 사용 내역 조회, 이자 관리까지 이런 것이 모두 원터치로 한 번에 새는 돈 없이 꽉 막아줍니다. 해킹, 횡령 더 이상은 설 자리가 없겠죠? 내 돈 도난 방지에 최고 비씨파이. 미국의 넘버원 재정비서 비씨파이. 오늘부터 내 돈 관리는 비씨파이. 꼭 가입하셔서 부자 되세요.